구도일이 추천하는 농협 면세윤활유를 확인해볼까요? 첫 번째, 트랙터 유압유. 최적화된 마찰 특성을 자랑하는 다이나트랜스 VXFE는 저점도형으로 무거운 하중에도 잘 견딜 수 있으며 100% 합성기유예요. 두 번째, 트랜스미션 오일. 다이나트랜스 MPX는 저온에서의 유동성과 고온에서의 안정성이 우수하며 수분 배제 성능이 탁월해요. 세 번째, 엔진오일. 우수한 엔진 보호 성능을 자랑하는 에쓰오일 세븐블루 샵7CK는 DPF의 수명 연장 효과와 연비 개선, 엔진 청정성을 유지해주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강력한 엔진 보호 성능을 자랑하는 루비아 옵티마 1100은 우수한 연비 절감 특성을 자랑하고 DPF 수명 연장, 탁월한 엔진 보호 효과와 엔진 청정성을 유지해주는 엔진 오일이에요. 네 번째, 그리스. 리튬, 칼슘 증주제 다목적 극압 그리스인 멀티스 EP2는 윤활 내구성, 혼용 안정성, 기계적 안정성, 열 안정성을 자랑하는 유해물질이 포함되지 않은 제품이에요. 다섯째, 부동액. 인산염계 부동액인 슈퍼쿨란트는 부식 방지 기능이 우수하고 냉각 시스템의 내구성을 높여줍니다. 구도일이 추천하는 농협 면세윤활유 잘 보셨나요? 믿을 수 있는 최고 품질의 농협 면세윤활유는 역시 에쓰오일 토탈에너지스입니다. 윤활유 전문기업 성운루브텍, 감사합니다.